안녕하세요, 마웨입니다. 설 연휴 잘 보내셨어요? 어, 이번에 좀 설 연휴가 길었죠? 뭐 거의 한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은데요. 어, 저 같은 경우가 저희 본가랑 처가랑 다 지방에 계시다 보니까 어, 이번에 또 임시공휴일이 지정되기도 했었잖아요. 그래서 좀 시간 여유가 좀 돼가지고 양가를 삼 일씩 삼 일씩 해서 방문을 했었습니다. 어, 그러느라 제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지 못했는데요. 어, 그런데 또 이 설 연휴 거의 한 일주일 동안 이 암호화폐 시장에도 참 많은 일이 있기도 했었습니다. 어, 그래서 연휴 시작될 쯤에 이 일본의 금리 인상이 또 있었고, 또 중간에 이 중국의 딥시크발 급락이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또 시장이 흔들리기도 했었잖아요. 어, 그리고 나서 이제 어제였죠. 에프오엠씨 금리 결정이 이루어지면서 결국에는 예상대로 동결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에 따라서 설 연휴 동안의 이 암호화폐 시장도 뭐 롤러코스터를 좀 탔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그러면 이제 설 명절을 마친 지금 시점에서 전반적인 장 흐름이 어떠한지, 어, 그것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럼 먼저 요 비트코인을 보시게 되면 현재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좀 중요한 위치에 와 있지 않나 생각이 들기도 해요. 어, 그러니까 요때였죠. 설 연휴가 시작된 이후로 요때 이제 중국의 딥시크발 급락이 나오게 되면서 보시는 것처럼 요 파란색의 이십일선과 주황색의 오십일선을 한때는 이렇게 깨고 내려가기도 했었는데, 어, 그런데 내려갔던 그 가격대가 어디까지 내려가게 됐느냐, 요 조정 장세가 시작이 됐을 때부터 쭉 이어진 하락 추세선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확하게 터치를 하면서 그 이후로 이렇게 아래 꼬리를 좀 길게 달면서 말아 올리는 흐름이 나왔고, 그러면서 바로 당일날 이 오십일선과 이십일선까지 바로 회복을 했었습니다. 그런데 그 다음날에도 다시 한번 좀 그 하락세가 이어지면서 그래도 결국에는 요 이십일선을 또 정확하게 지지를 받으면서 그 위에서 마감을 했고, 그리고 어제죠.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삼십일 날 이제 새벽 네 시였는데 이제 이십구일에 일봉에 적용이 되면서 에프오엠씨 이후로 사 일간의 하락세를 마무리하고 재차 상승을 했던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정확하게 이십일선을 지지를 받고 지금 여기까지 올라온 상황인데요. 어, 그렇다면 현재 왜 중요한 위치로 볼 수가 있느냐? 어, 지금 이 비트코인의 최고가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때죠. 백구 케이 최고가를 찍기도 했지만, 그런데 실질적인 저항대로 볼 수 있는 그 가격대가 지금 백육 케이, 제가 이렇게 써놨잖아요. 왜 그러냐면 비트의 고점이 이때는 백팔 케이, 이때는 백구 케이에 고점을 터치하긴 했지만 결국에는 이 종가 마감으로 봤을 때 여기 지금 요 선이 백육 케이를 가리키고 있는 것인데, 백육 케이 위에서 아직은 종가 마감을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. 어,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도 한때는 요 백육 케이까지 상승을 하기도 했지만 결국에는 이 긴 윗꼬리를 달면서 재차 좀 밀리게 되면서 현재는 백사 점 일 케이까지 내려온 상황이에요. 그래서 무엇보다 이 백육 케이 위에서 종가 마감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지금까지 이 비트코인의 조정 장세가 사십오 일째 이어지고 있는 건데요. 현재를 이 강세장으로 봤을 때 이 조정장이 사십오 일 동안 지속이 된다라는 것은 상당히 좀 길어지고 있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겁니다. 어, 그런데 저의 관점으로는 이제는 정말 이 조정장을 완벽하게 좀 종료할 수 있는 그 시기가 가까워지고 있지 않나. 그래서 조만간 이 조정 장세가 끝나지 않을까, 저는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어요. 어, 그럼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느냐? 어, 몇 가지 좀 이유를 말씀을 드리면, 일단 제가 이전에도 보여드렸죠. 이천십칠 년도의 대세 상승장, 이천이십일 년도 대세 상승장, 그리고 현재의 그 흐름을 이렇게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, 어, 그런데 이제 직전 사이클이죠. 이천이십일 년 대세 상승장 때만 해도 이십삼 일 동안 상승을 한 다음에 첫 번째 조정장이 나왔는데, 그때 그 조정장의 기간이 삼십 일간, 그래서 상승장이 이십삼 일이었는데 그거보다 조금 더 긴 조정장세를 겪고 나서 이때 고점을 돌파하면서 이제 완벽한 조정장세를 끝나게 된 것인데요. 어, 그런데 제가 이미 말씀을 드렸죠. 현재 그 흐름은 이천이십일 년도의 흐름보다는 요 이천십칠 년도의 흐름과 상당히 비슷하게 흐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때를 좀 보시게 되면 이때 같은 경우는 오십오 일 동안 상승을 한 다음에 첫 번째 조정장이 나오게 됐는데, 그 조정 기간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십사 일간, 그러니까 오십오 일 동안의 상승 뒤에 오십사 일간의 조정장이기 때문에 상승한 기간만큼 조정장 역시도 비슷한 기간으로 흘렀다는 겁니다. 어, 그런데 현재를 좀 보시게 되면 이제 이천이십오 년 현재 지금은 어떻게 흐르고 있느냐, 지금 같은 경우도 사십사 일 동안 상승을 한 다음에 첫 번째 조정장이 시작이 됐는데, 그래서 오늘까지 해가지고 현재 사십오 일간, 그러니까 사십사 일 동안의 상승 뒤에 사십오 일 동안의 조정장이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십칠 년도와 비교해서 상승한 만큼 조정장이 나왔었고, 이번 역시도 사십사 일 동안 상승을 했고 사십오 일간 조정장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거의 조정장세가 마무리 국면에 해당하지 않을까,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.
어, 그래서 지금 상승한 기간만큼 조정장이 나왔기 때문에 조정장의 막바지로 볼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이전 사이클의 그 패턴을 좀 적용을 해본다면 이때는 오십오 일간 상승을 한 다음에 오십사 일 동안 조정이 나왔잖아요. 그런데 이번에는 지금 사십사 일 동안 상승이 나오고 사십오 일간의 조정이기 때문에 아무리 좀 이 조정 기간이 길어진다 하더라도 이때 오십사 일간 이 기간을 넘지 않아야 하는 것이 정말 지금이 강세장이라고 한다면 못해도 한 구 일간, 지금 사십오 일과 오십사 일이니까 구 일 차이잖아요. 그러니까 못해도 구 일 안에는 이 조정장세가 마무리될 수 있지 않을까, 저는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어, 그리고 또 이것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. 왜 그러냐면 또 이것을 보여드리면 이제 요것은 비트코인 월간 등락률을 보이고 있는 것인데, 그래서 현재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그 상승률을 보게 되면 이제 십일 점 구 퍼센트, 그래서 오늘이 이제 십일월 말일이니까 이 일월의 월봉이 양봉으로 마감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 상황이고, 어, 그런데 이제 내일부터 이월이 시작이 되잖아요. 근데 이월이 역사적으로 어떤 달이냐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총 열두 번의 이월이 있었는데, 그래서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열두 번의 이 이월 중에서 하락한 달이 딱 두 번, 이천이십 년 이월과 이천십사 년 이월, 딱 이 두 번만을 제외하고는 열 번 모두 상승을 기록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역사적으로 가장 강한 달이 요때거든요. 시월 달. 이때도 마찬가지로 지금 총 열두 번 중에 두 번만 하락을 기록을 했고 열 번 모두 상승을 했는데, 그런데 그 상승률로 봤을 때는 이제 이 평균값과 중앙값이 있잖아요. 그래서 가장 강한 이 시월 때는 평균값이 이십일 퍼센트, 또 중앙값도 이십일 퍼센트로 가장 좋은 강세달을 기록을 했는데, 그 다음으로 좋은 달이 언제냐? 바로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월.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평균값이 십오 퍼센트, 중앙값도 십오 퍼센트로 이 시월 달을 제외하고는 가장 강한 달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일부터 시작되는 이 이월부터는 뭐 당장은 뭐 내일부터 상승이 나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전반적인 이월 흐름으로 봤을 때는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, 또 마지막 자료로는 이것도 보여드릴게요. 요것이 일월 이십육일 설 연휴가 막 시작을 할 때쯤 저희 멤버십 텔방에, 어, 요 자료를 또 올려드리기도 했었는데, 어, 그래서 요걸 보시게 되면 현재 그 흐름이 작년의 그 패턴과 상당히 비슷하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어, 그러니까 작년의 상승과 요 하락, 그러니까 삼월 달에 고점을 찍고 또 유월과 구월 달에 바닥을 다졌는데, 그런데 이때도 지금 삼월의 고점 또 유월 달, 구월 달에 바닥을 다지면서 이때는 본격적인 상승이 나온 게 시월 달이었고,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가 이제 정확하게 말하면 십일월 오일 트럼프가 당선이 된 이후로 본격적인 상승이 나왔다가, 그래서 작년에 재차 다시 한번 큰 상승이 나왔을 그때가 이월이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역시도 지난 패턴과 견주어 보게 된다면 이번 이월에 이와 같은 상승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, 이 부분을 예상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내일이면은 이월이 시작이 되는 만큼 이제는 진짜 이 조정장을 완벽하게 좀 마무리하면서 상승의 흐름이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어, 그렇다면 또 우리가 관심이 있는 것은 요 알트코인으로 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요것은 이더를 포함한 알트 시총 토탈 투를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, 그래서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 비트가 좀 부진하다 보니까 좀 더 이 조정 장세가 길어지고 있으면서 현재는 오십사 일째 알트 조정장을 겪고 있습니다. 어, 그런데 어제였어요. 좀 의미 있는 움직임이 나왔다고 볼 수가 있는 건데요. 어, 뭐냐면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주황 색깔의 오십일 선과 파란 색깔의 이십일 선이 지금 어제 날짜로 골든 크로스가 되면서, 제가 얼마 전에 이 장기선도 골든 크로스가 발생됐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래서 어제 날짜로 이십일 선, 오십일 선, 백이십일 선, 이백일 선, 삼백일 선 이 완벽한 정배열을 드디어 완성을 한 것입니다. 어, 그래서 뭐 아직까지는 지지부진하다고 볼 수는 있지만, 그래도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냐면, 어, 제가 어제 이 텔방에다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, 중요한 것은 알트 시총도 정배열을 시작을 했다라는 것이고, 이는 곧 새로운 국면으로 나아갈 준비가 되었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여전히 좀 지지부진한 흐름으로 투자자들을 지치게 만들곤 있지만, 그런데 이 시장은 그런 투자자들이 눈치채지 못할 정도로 조금씩 변화하고 있다라는 거예요. 어, 그래서 이제 또 내일이면 이월이 시작이 되는 만큼 그동안에 좀 부진한 흐름을 깨면서 이제 새로운 움직임이 시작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어, 그러면 또 우리가 가장 큰 관심을 가지고 있는 요 리플도 살펴보게 되면, 어, 지금 현재 사천육백구십 원대를 보이고 있는데, 어, 그런데 설 연휴가 이제 일월 이십오일 요때 시작했거든요. 그런데 지금 그 가격대가 뭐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뭐 사천육백 원, 사천칠백 원 요 가격대를 지키고 있습니다. 그런데 뭐 계속 이 가격대를 지킨 것이 아니죠. 요때를 보시게 되면 요때가 이제 딥시크발 급락이 나오게 되면서 이때 하락이 어디까지 터치를 했었느냐, 여기 보시는 것처럼 사천백구십칠 원, 어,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한 십 퍼센트가 넘는 하락이 나왔었는데, 그런데 곧바로 이렇게 말아올리는 흐름이 나오면서 강한 회복력을 보여줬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이때의 움직임만 본다 하더라도 올해 대세 코인은 리플이 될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입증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. 어, 그러면 좀 보다 구체적으로 요 달러 차트의 리플 흐름을 좀 보시게 되면 요때죠. 이 딥시크발 급락이 나오게 되면서 지금 그 가격이 거의 이 점 육 달러까지 하락을 했는데, 근데 보시는 것처럼 긴 아랫꼬리로 말아 올리면서 결국에는 양봉으로 마감을 했고, 어, 그래서 요 꼬리로 있는 것이 아니라 몸통으로 그 상단과 하단을 잇게 되면, 제가 요 노란 점선으로 지금 표시를 해놨잖아요. 보시는 것처럼 삼각 수렴을 그려왔다가 중요한 것은 어제 뭐 큰 폭은 아니지만 상방으로 돌파를 했습니다. 어, 그런데 또 현재는 어제 상승폭을 지금 상당히 반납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그래서 이 리플도 현재 위치가 좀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, 현재 이 이십일선을 깨지 않으면서 이 이십일선의 가격대가 지금 정확하게 삼 달러를 보이고 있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 리플이 강한 모습을 계속 보이려면은 이 이십일선을 깨지 않으면서 이 삼각 수렴을 상방으로 좀 돌파한 만큼 좀 시원하게 상승하는 모습이 좀 나와야 할 시점이 아닌가, 저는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단기적인 이 목표가로는 일 차 목표가가 삼 점 일팔 달러. 어, 왜냐면 지금 요때 이후로 며칠째 이 삼 점 일팔 달러 위에서 안착을 못하고 있고, 그래서 만약에 이 삼 점 일팔 달러를 올라서게 된다면 이 차 목표가로는 요 삼 점 삼 달러를 보고 있는데, 왜 그러냐면 지금 이 리플의 최고가가 삼 점 사 달러, 요때죠. 삼 점 사 달러가 최고점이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요때 찍고 나서 요렇게 하락을 했으면서 종가 마감 기준으로 본다면 요때도 이 종가 마감을 삼 점 이구 달러로 삼 점 삼 달러를 넘어서지 못했기 때문에 실질적인 이 저항대는 삼 점 사 달러로 보기보다는 요 삼 점 삼 달러로 볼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이 차 목표가인 삼 점 삼 달러 위에서 종가 마감을 하기만 한다면 요 삼 점 사 달러도 쉽게 올라서게 되면서 사상 최고가를 다시 한번 좀 경신할 수 있지 않을까, 저는 이 부분을 또 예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리플이 이와 같은 좀 상승이 나오려면은 무엇보다 좀 이 비트코인이 힘을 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어, 그러니까 이 리플 같은 경우는 비트가 힘을 낸 만큼 적어도 밀리지 않으면서 지금 상승세를 이어왔기 때문에, 그래서 그와 같은 흐름은 제가 이 리플 비티씨 페어로 본다고 또 말씀을 드리기도 했었잖아요. 그래서 지금까지 이 리플의 흐름을 봤을 때 전혀 비트코인에 밀리지 않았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상승만 해준다면 이 리플 역시도 함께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바라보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도 좀 확실한 강세 흐름이 나타나지 않고 있지만, 그런데 오늘을 마지막으로 일월을 끝내고 내일부터는 이월이 시작되는 만큼 반전의 움직임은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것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어요. 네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항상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부자가 되는 길, 마이웨이.